안녕하세요, 프리월드입니다. 여러분, 인디게임이라고 아시나요? 대형 게임 개발업체가 아닌 소규모의 개발사나 개인이 만든 게임을 인디게임이라고 하죠. 인디게임의 대표적인 플랫폼인 스팀을 통해서 인디게임을 조금씩 접하셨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번역조차 되지 않은 게임들과 PC에서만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들 때문에 많이 답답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국산 무료 모바일 인디게임 top 10! 궁금하시다면 채널 고정, 바로 시작합니다. 10위는 향수를 자극하는 벽돌 깨기와 디펜스가 합쳐진 게임 스와이프 벽돌깨기 디펜스 히어로 PvP 팡팡2입니다. 예전에 유행하던 벽돌 깨기와 디펜스가 합쳐졌으며 삼국지를 테마로 한 퍼즐 액션 게임입니다. 위, 촉, 오 세 나라 중 한 나라를 선택하면 게임이 시작되죠. 플레이어는 성을 지키는 장수가 되어 싸우게 됩니다. 성을 향해 다가오는 적들을 플레이어가 군단들을 모아 벽돌 깨기처럼 처치하면 되는 게임이죠. 공격 각도를 조절하여 한방에 모든 적을 날려버리는 당구 게임의 묘미도 있고, 적의 보스를 잡아 포로로 삼은 다음 등용하여 나의 군단으로 만들 수 있으며 내 군단의 병사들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적을 밀어내거나 일격에 제거할 수 있고 성벽을 수리하는 등 다양한 스킬이 있으니 팁을 지속적으로 읽으면서 게임을 파악하면 좋을 듯 합니다. 한눈에 들어오지 않는 UI가 조금 정신없어 보이기도 하지만 삼국지에 대한 이해도가 높다면 조금 더 재미있게 즐길 수 있을 것 같네요. 게임 진행 시 별도의 광고 시청은 없으며 광고 시청 시 보석 500개를 줍니다. 스피드업, 골드, 보호 구매 시 비용이 발생하며 광고 제거는 3,000원입니다. 9위는 엄청난 수의 좀비가 몰려오는 상황에서 소년과 소녀를 구하는 디펜스 게임 무한의 좀비입니다. 좀비가 몰려오는 상황에서 대포로 좀비를 제거하면 되는데요. 하지만 좀비들 사이에 소년과 소녀가 있습니다. 실수하지 않게 컨트롤하여 소년, 소녀를 구출하면 되는 게임입니다. 게임은 최고 점수와 콤보를 달성하고 35가지 업적을 달성하면서 모든 대포를 모아 플레이할 수 있게 다양한 컨텐츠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세 가지 모드가 있는데 이지 모드는 대포 2개, 노멀은 3개, 하드는 대포 4개로 좀비를 사냥해야 합니다. 멀티터치가 되지 않아 동시에 대포를 2개, 3개씩 운용할 수 없으며 대포 하나씩 빠른 터치로 플레이해야 하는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단순하지만 중독성 있으며 좀비 사이사이에 있는 소년과 소녀 덕분에 난이도가 더 올라갔네요. 소년과 소녀를 구할 때마다 코인이 한 개씩 적립됩니다. 새로운 대포를 잠금 해제하기 위해선 많은 인원을 구해야 할 것 같은데요. 스테이지 8회 정도 플레이하면 광고가 나오며 이어하기 시에도 광고를 봐야 합니다. 별도의 광고 제거는 없으나 무한의 좀비 VIP 버전을 1,100원으로 구매 후 광고 없이 플레이 가능합니다.
8위는 고양이를 구출하기 위해 떠나는 아케이드 게임 출동 고양이 구조대입니다. 스토리는 고양이를 납치한 마왕과 플레이어가 맞서 싸운다는 내용의 게임입니다. 조작 방법은 화면의 중심을 기준으로 왼쪽과 오른쪽을 터치해 캐릭터를 이동시켜 파란 공을 피하고 번개공을 먹어 공격하는 방식의 게임입니다. 게임 방법은 번개공을 먹어 적의 체력 게이지가 0으로 줄어들면 승리하게 됩니다. 50개의 스테이지를 클리어하여 새 캐릭터와 고양이를 모으면서 퀘스트 달성하며 게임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스테이지 클리어 후 광고 시청 시 보석을 2배 받을 수 있으며 별도의 강제성 광고는 없네요. 보석으로는 추가 공격력이 있는 14종의 고양이를 구매할 수 있으며 기본 메이드 캐릭터 이외에 총 6종의 캐릭터를 구매하여 플레이 가능합니다. 7위는 속도를 즐기는 자동차 게임 커브 미션입니다. 커브 미션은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는 원터치 캐주얼 레이싱 게임입니다. 색다른 조작 방법이라 조금 헷갈리기는 하지만 재미있고 단순한 방식입니다. 별도의 스토리는 없으며 자동차를 모으며 랭커가 되는 것이 목표인 게임입니다. 게임을 시작하면 세 가지의 맵이 나오고 이 중 하나를 선택해서 플레이하면 됩니다. 맵은 실제 지역을 바탕으로 제작되었다고 하며 맵을 달리면서 즐기면 되는 게임이죠. 조작 방법은 터치를 하면 차가 앞으로 나아가고 터치를 떼면 차가 커브를 합니다. 이를 반복하면서 속도를 즐기는 게임입니다. 상점에서 서로 다른 능력과 외형을 가진 개성 넘치는 차량과 색다른 나만의 차를 위한 스프레이를 수집하는 재미도 있습니다. 하지만 맵이 세 가지 뿐이며 랭킹 시스템과 자동차 수집 이외의 콘텐츠가 부족해서 아쉬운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 별도의 광고가 없어서 플레이하기엔 좋은 것 같네요. 6위는 십자가로 디펜스하는 게임 CCD 크로스 컨트롤 디펜스입니다. 회색 박스를 없애면 되는 게임입니다. 5가지 모드가 있으며 적이 많아지면 게임이 끝나는 오리지널 모드와 아이템을 쓸 수 있는 템플러스 모드, 1분 동안 카운트다운이 되는 타임 어택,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7점을 만드는 타임 어택 2, 마지막으로 장애물이 나오며 외곽에 닿으면 게임 오버가 되는 하드코어 모드가 있습니다. 게임의 특징은 진동 이펙트와 화면 효과가 있어 시각적인 부분과 감각적인 부분을 동시에 자극해주며 섬세한 조작으로 액션감 있는 컨트롤을 할 수 있습니다. 포인트를 모아 다른 십자가 모양의 스킨들을 구매해서 플레이하면 더 재미있을 것 같네요. 별도의 광고는 없으며 하드코어 모드에서 이어하기를 할 때마다 광고 시청을 해야 합니다.
5위는 생존 어드벤처 게임 조난기입니다. 튜토리얼을 시작하면 UI부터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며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설명해주지만 약간은 지루한 감이 있네요. 이 게임은 정체불명의 섬에 표류된 어느 생존자가 섬을 탈출하기 위해 여러 고난을 이겨내며 최종적으로 섬을 탈출하는 것이 목표인 게임입니다. 게임 방법은 주위의 여러 자원들을 수집, 활용해야 하며 도구를 만들고 건물을 짓고 동물을 사냥하여 섬에서 생존하기 위한 여러 행동들을 해나가야 합니다. 스켈레톤 등 다양한 몬스터 및 동물들에 의해서 공격을 당하기 때문에 주어진 재료로 재빨리 아이템을 만들어 생존해 나가야 하는 게임입니다. 그래픽이 단순하지만 난이도는 조금 높기 때문에 플레이할 때 집중해야 될 것 같습니다. 별도의 과금은 없으나 사망 시 광고를 시청하면 페널티 없이 부활할 수 있습니다. 4위는 스토리와 엔딩이 있는 3매치 퍼즐 게임 쿠키 애니멀즈입니다. 스토리는 숲속에 사는 마녀가 동물들에게 저주를 걸어 쿠키로 변하게 됩니다. 이렇게 변한 쿠키 애니멀즈를 플레이어가 구출하게 되는 스토리를 다루고 있습니다. 게임 방식은 쿠키 애니멀즈가 모여있는 퍼즐의 위치를 교체시켜 3마리 이상이 모이게 되면 점수를 획득하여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방식입니다. 심플하고 중독성 있는 퍼즐 게임이며 귀엽고 아기자기한 퍼즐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3개 정도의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광고가 나오며 별도의 광고 제거는 없네요. 3위는 국산 디펜스 게임 판타지 뽑아모아입니다. 스토리는 소환사들의 힘으로 봉인했던 마왕이 부활하려 하자 이를 막는 내용의 스토리입니다. 게임 방식은 파티를 구성하여 스테이지를 진행하며 라운드가 진행이 되면서 몬스터들이 나오고 1분 30초 카운트가 되기 전에 모든 몬스터를 처치하면 되는 방식의 디펜스 게임입니다. 몬스터 사냥 퀘스트와 지역 퀘스트 등을 통해서 보석을 획득하여 영웅을 소환하면 되고 40종의 다양한 영웅을 소환하여 100종의 몬스터와 전투를 하고 보스를 무찔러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게임입니다. 3회 정도 클리어하면 광고가 나오며 200회를 보게 되면 광고 제거가 됩니다. 2위는 공포스러운 BGM으로 긴장감을 늦출 수 없는 점프게임 검은 저택 가장 어려운 점프게임입니다. 스토리는 어느 늦은 밤 걸려온 전화를 받게 된 주인공이 동생의 알 수 없는 말을 끝으로 전화가 끊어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남긴 말을 토대로 동생을 찾아 저택으로 가는 중에 누군가의 공격으로 기억이 끊어지게 되는데요. 정신을 차린 이후 게임이 시작되며 공포를 극복하여 생존하는 것이 게임의 전반적인 스토리입니다. 스토리와 더불어 몰입감을 더하는 BGM 덕분에 더욱더 긴장이 되며 다양한 함정과 엔딩으로 멀티 스토리가 있는 부분도 매력적이네요.
로그라이크 형식의 게임이라 이방 저방을 이동할 수 있으며 원터치 형식의 게임인데 생각보다 컨트롤이 쉽지는 않네요. 스테이지 3개를 클리어하면 광고가 나오며 무한 열쇠와 모든 광고 제거 금액은 2,400원입니다. 1위는 쉽고 재밌는 두뇌 퍼즐 게임 2048 비트 음악 만들기입니다. 스토리는 음악을 사랑하는 펭귄 팽팽이가 춥고 조용한 남극이 싫어 남쪽 숲으로 내려오는 중 길을 잃게 되는데요. 숲에서 만난 친구들과 화려한 비트박스 대결을 하며 파티가 시작되는 스토리입니다. 게임을 진행하며 동물들을 만날수록 음악이 풍성해지네요. 게임 방법은 상하 좌우로 동물을 드래그해 같은 동물을 합체시키면 다른 동물로 변신합니다. 스테이지마다 주어지는 간단한 미션을 클리어하면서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는 방식이며 클래식 모드는 동물을 합쳐 4096을 만들면 되는 게임입니다. 한 손으로 쉽게 플레이 가능하며 강한 중독성을 가진 두뇌 퍼즐 게임입니다. 에너지나 하트 사용 없이 하루 종일 플레이할 수 있으나 스테이지를 2, 3회 클리어할 때마다 광고가 나오며 광고 제거는 5,500원입니다. 30메가 이하의 저용량 게임이라 부담없이 다운받아 플레이할 수 있겠네요. 이상으로 국산 무료 모바일 인디게임 top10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추천할 만한 모바일 인디게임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